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사 일째, 오 일째입니다. 시연아, 코로나라서 안 좋은 점 세 가지, 좋은 점 세 가지.
응. 학원을 안 간다. 학교를 안 간다. 뒹굴뒹굴한다.
좋은 점이야? 나쁜 점.
없다. 없어.
진짜로?
응. 난 매우 일주일의 휴가를 만족 중이야.
충격. 하루 종일 쉬니까 좋냐?
아이씨, 깜짝이야!
좋아?
어, 맛있겠다, 내가 봐도. 오,
국자 줄까?
우와, 오, 어, 너무 맛있겠는데? 와, 맛있게 맛있어 보인다. 이. 보통이 아닌데, 때깔이. 때깔난데, 지난번보다 새빨가니.
응.
주먹김밥 같은 고급 음식은 할 줄 아는 사람이 제조를 해줘야 돼. 응? 이거 잘못하면은 그냥 김만 뭉쳐놓는 사람들이 있어. 잘 할 줄 몰라갖고. 그러면 얼마나 맛없는지 알아. 이렇게 세심하게 해줘야지. 정성껏. 음식은 정성이야, 정성.
음식은 돈이 반이야.
아이,
뭐야?
무서운 녀석.
엽떡 맛은 나?
어.
대박.
왜 엽떡 맛이 다른 떡볶이 맛이 나나?
코로나 걸려도 엽떡은 절대로.
맛있다.
응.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사 일째, 오 일째입니다. 코로나를 겪은 사람으로서 얘기 좀 해봐.
오랜만에 날 휴식.
응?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휴식하는 거라고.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코로나는 목이 되게 아파요.
근데 원래 내가 걸리고 그 다음 엄마가 내가 감염시킨 건데.
음. 근데 딸이 걸리면 엄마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걸리는 게 나아. 딸을 못 보는 그 아픔이. 그래서 시연이가 걸린 다음에 제가 시연이 병치레를 해주다가 걸렸고, 제 병치레는 남편이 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나랑 시우는, 시우는 그러면 이걸.
시우는 가끔씩 면회를 왔어요, 우리를.
나는 한 번도 안.
그거 왜 입어?
똥녀석 차렷! 똥녀석!
팬티만 입고 다니지 말고 이거 입으라고.
똥녀석 차렷해!
따뜻하게.
똥녀석 차렷하라고!
야, 이게 씨 코로나 걸린 사람들의 행태냐?
근데 코로나가 무섭긴 무서워. 여러분들은 조심하세요. 조심한다고 무조건 안 걸리는 건 아니지만 조심하고 나서도 걸리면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내가 이것 때문에 걸렸나? 내가 뭐 해서 걸렸나? 이런 죄책감이 있으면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되게 힘들어. 집에서 학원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가고
아, 진짜 너무 꿀인 것 같아.
먹고 싶은 거 해달라고 하면 엄마 아빠 다 해주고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 보고 이, 삼 일 정도는 목이 진짜 부인한 것처럼 아프거든요. 첫째 날은 목이 약간 맛이 갔네, 목소리가 이상하네 하다가 이틀 삼 일째 불난 것처럼 아프고 사 일째는 좀 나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이 제가 사 일째거든요. 그래서 계속 누워가지고 핸드폰만 보고 유튜브만 보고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근데 무슨 생각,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런 휴식은 십 년 만에 처음이다. 애 낳고 처음.
내가 또 처음.
응. 병실에 입원해 있는 듯한 느낌?
나는, <clears throat> 나 학원 안 가서 너무 좋아.
이게 합법적이라 되는 거지. 합법. 합법이 되는 거야. 임신했을 때는 막 먹잖아. 그럼 그게 합법적인 느낌이 들어. 평소에는 진짜 그렇게 먹으면 너무 살찔까봐 죄책감 들어서 못 먹는데 임신하고 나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안 먹고 싶어도 그냥 먹고 내가 먹는 게 아니다 하고 먹고 그러면서 되게 마음이 편하거든요. 근데 코로나도 그래. 쉬고 있는 게 합법적으로 쉬고 있는 거지. 명분이 생긴 거야. 쉬는 명분. 뒹굴뒹굴. 뒹굴뒹굴한 게 십 년 만이야. 애 낳고 나서 처음.
어, 다 먹을 수 있을까?
응. 많이 먹어야 빨리 낫지.
약 먹으려고 먹는 거야, 엄마. 살이 엄청 빠졌어요. 그지? 살이 엄청 빠졌어요. 몸이 반이 된 것 같아, 그지? 많이 아프고 나니까 애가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너무 속상하더라고. 다 나으면 정말 몸에 좋은 건 다 먹일 거예요. 먹고 싶은 거 말해.
먹고 싶은 게 없는데 어떻게 말해?
아플 때일수록 더 잘 먹어야 돼.
없어.
여러분, 시연이가 입맛이 없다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요. 진짜 잘 먹는 앤데. 시연이가 입맛이 없는 관계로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세요.
뭐야, 조심하세요.
말하지 마. 목 아프니까 얘는 말 안 하는 걸로. 안녕.